반갑습니다. 1분 신학입니다. 신학이 인간적일 수 있나? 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신학은 처음 시작부터 인간적입니다. 인간의 철학, 또 인간의 학문의 체계를 가지고 하나님을 이해해 보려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 보려는 그런 시도를 한 것이고, 또한 교회를 향한 공격, 이단들의 발흥, 이런 것들을 막아보기 위해서 생겨난 것이 신학이기 때문에 신학은 그 시작부터 인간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을 알기 위해서 신학교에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신학교 가면 성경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조금은 가르쳐 주겠죠. 그래서 제가 신학은 울타리다, 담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긴 하지만 집 그 자체는 아니다. 교회를 보호하고 성도의 신앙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것이 바로 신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